안녕하세요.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1월 7일 목요일이고요. 오전 10시 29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비트가 신고점을 갱신한 돈을 벌기 너무나 좋은 시장인데요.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. 11월 6일 바로 어제였죠. 솔라는 12% 수익, 바로 아래쪽에 주피터 8% 수익, 니어 프로토콜도 8% 수익, 자, 주피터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3% 수익, 에이브 10% 수익. 자, 그리고 오늘 아침 8시경에는 에이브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5% 수익, 니어 프로토콜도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4% 수익. 자, 그리고 솔라 관점대로 단기 폭등 쏘며 무려 25% 수익. 자, 마지막 솔라나는 무려 30% 수익까지 떠먹여 드렸습니다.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딱 여러분들께서 어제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이렇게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 똑같이만 따라오셨어도 이 단 5종목만으로 누적 80% 이상의 수익은 가져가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. 녹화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러한 단기 급등솔 코인들 있죠. 자, 이런 코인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이러한 수익 다 같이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에 나와 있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. 자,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런 추가 폭등솔 코인들 굉장히 많으니까 이러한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장담컨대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니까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센티넬 프로토콜입니다. 자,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항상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아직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센티넬 프로토콜, 자, 오늘도 결론부터 냅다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제가 최근 타점 잡아드렸던 뭐 솔라라든지 아스크 네트워크, 아크 등등 이러한 코인들을 뛰어넘을 단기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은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이 센티넬 프로토콜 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지금 현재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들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. 이 가로줄들은 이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주요 매물대들로 이 각각의 가로줄들 있죠. 이 구간들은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도 하고요. 또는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센티넬 프로토콜 보시게 되면, 자, 올해 6월부터 이 9월경까지는 61원 부근 그리고 80원 부근 이 매물대 사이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오다가 이 9월 말 부근이죠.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이면서 단숨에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이 80원 부근 매물대를 시원하게 상방 돌파를 해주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이렇게 상방 돌파가 나온 이후에 단기 조정이 나올 때마다 강력한 지지를 받쳐주면서 이 저항선의 역할을 하던 80원 매물대가 지지의 역할로 손바뀜까지 나오며 지금 현재로서는 80원 매물대 그리고 110원 매물대 이 부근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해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후에 이 110원 매물대 부근까지 반등이 나와주긴 했지만 약간의 차익 실현 물량이 소폭 나오게 되며 아래쪽으로 하락이 쭉 이어졌는데요. 자, 하지만 정확하게 이 중기 이평선 지지에 안착을 하면서 다시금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매수 거래량들까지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센티넬 프로토콜의 상승 추세는 유지가 될 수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지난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. 잘 보세요. 이런 부분들 있죠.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만 훨씬 더 뚜렷하게 차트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.
자, 이런 큰 하락들 쭉쭉 이어진 이런 하락들, 이때 당시 보시게 되면 매도 거래량이 크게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 따라서 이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를 이어오면서 단기 조정이 나올 때마다 일어난 하락들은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9월 7일 저점을 기준으로 보더라도 오늘날까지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점 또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키포인트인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또 다른 상승 단서로 볼 수 있는 이동평균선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르게 현재 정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센티넬 프로토콜의 추세는 하방이 아닌 이 상방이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. 따라서 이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센티넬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115원 부근까지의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. 지금 현재 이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유동성이 시장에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 115 매물대 단숨에 넘어갈 거고요. 전고점 부근인 이 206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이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타점이 되는 거죠. 자, 다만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신 지금 이 실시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요. 오후 시간대에 업로드 할 때까지 시간 갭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시장 상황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제가 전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거는 거래소에 돈 기부하는 것과 다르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시청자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직접 해결해 드리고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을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. 자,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조건들 전혀 하나도 없으니까요. 100% 무료예요. 100% 무료니까 이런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이런 폭발적인 수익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분명한 점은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 생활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테니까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의 영상 센티넬 프로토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